구독, 좋아요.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베개를 이용해서 복부를 돌려깎을 운동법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우리 베개 하나씩 들고 출발할까요? 자, 동작은 누워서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. 이 베개를 엉덩이 밑에 놓아주실 거예요. 엉덩이랑 허리를 살짝 같이 받쳐서 놓아줄 거거든요. 엉덩이도 받쳐주고 허리도 살짝 받쳐주는, 우리 꼬리뼈랑 허리 사이에, 골반 사이에 있는 그쪽에다가 평평한 그 뼈에다가 놓아줄게요. 양손은 편안하게 엉덩이 옆에 놓아주실 거고요. 두 다리 테이블탑 할게요. 테이블탑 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하복부에 힘이 살짝살짝 들어가요. 이 상태에서 우리 골반 들어 올리기 배웠었죠? 비틀어서 골반을 들어 올려줄 거예요. 반대쪽 비틀어서 마시고, 자, 마시고 비틀어서 무릎이 자극이 오는 곳이랑 반대쪽으로 넘어가요. 소변 참는 느낌 계속 주면서 진행해주세요. 그냥 맨 바닥에서 할 때보다 조금 더 자극이 잘 들어오실 거예요. 우리 엉덩이 밑에 베개를 까는 것만으로도 하복부에 힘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뒷구리까지 자극 들어갈 수 있어요. 시선도 무릎 가는 방향 반대쪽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강하게 자극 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복부 힘들어가는 거 체크해 주시면서 소변 참는 느낌 계속 주셔야 돼요.
자, 마지막 천천히 돌아와서 다리 하나하나 내려내고 잠깐 쉬었다가 이번에는 테이블탑 해서 다리를 쭉 뻗어주실 거예요. 나는 무릎이 다 안 펴져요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어요. 무릎 다 안 펴도 돼요. 여기서 엉덩이를 들어 올릴 건데 다리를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온다고 생각을 하면서 엉덩이를 들어주실게요. 마시고 그러면 발끝이 내 얼굴 있는 쪽으로 가까이 와요. 마시고 복부 힘으로 가지고 와요. 마시고 소변 참는 느낌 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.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 생각해 주세요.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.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. 자, 세 개만 더 갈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소변 참는 느낌 계속 주셔야 돼요. 천천히 엉덩이부터 베개에 닿은 상태, 그 다음 테이블탑, 다리 하나하나 내려놓을게요. 잠깐 쉴 거예요. 자, 다음 동작 바로 갈게요. 다음 동작은 테이블탑, 다리 쭉 뻗어주세요. 여기서 하체를 비틀어 줄 거예요. 하체를 틀어줄 거예요. 어떻게? 이런 식으로 골반 들어 올리면서, 골반 들어 올리면서 하체를 틀어주세요. 무릎이 오른쪽으로 가면 시선은 왼쪽으로. 마시고 마시고 여기서 나는 더 자극을 느끼고 싶어요 하시면 상체를 같이 올려줄게요. 마시고 상체를 올려서 같이 자극 줄게요. 상체 올리는 거 힘들어요. 그럼 내려서 진행하시면 돼요. 골반 들어 올려주시고 가시고 골반 들어 올리기, 하체 비틀기. 무릎 다 안 펴지시면 접어서 진행하시면 돼요. 복부의 모든 힘을 집중할 거예요. 자, 마지막 갈게요. 천천히 돌아와서 두 다리 테이블탑, 다리 하나, 하나 내려내주세요. 자, 쉴게요. 여기서 이제 스트레칭 갈 거예요. 우리 복부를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스트레칭 갈게요. 두 다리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테이블탑, 왼쪽으로 다리 넘어가면서 시선은 반대쪽 쭉 늘려주세요. 하나. 네, 반대쪽 어깨가 이렇게 떨어져서 딸려가지 않도록 최대한 바닥에 붙여주세요. 반대쪽 갈게요. 테이블탑 한 거 내려놓고 왼쪽 다리 테이블탑 그대로 오른쪽으로 쭉. 어깨는 계속 바닥에 붙는 느낌이에요. 천천히 돌아와서 테이블탑 내려놓고 쉴게요. 여러분들 하복부, 상복부, 옆구리, 뒷구리까지 자극 잘 들어가셨나요? 우리 맨바닥에서 했을 때보다 베개를 두고 했을 때 조금 더 하복부에 자극이 들어가셨을 거예요. 이렇게 만져만 봤는데도 살짝 딱딱했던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았을 텐데 폼롤러라든지 쿠션이라든지 베개 이렇게 엉덩이에 좀 받칠 것만 있다면 우리가 중력을 이겨서 다리를 올려내기 때문에 하복부가 자연스럽게 일을 하거든요. 그래서 하복부 운동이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폼롤러라든지 쿠션이라든지 베개라든지 뭐 이런 좀 도움을 받으시면 더 강하게, 더 쉽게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